아저씨! 그게 아니고 이거 게임이라고 만들었어? 어? 어? 힘들기만 하고 재미도 없고.
자네 게임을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제대로 했어, 이씨. 뭐. 아우, 아저씨가 만들었죠. 똑같이 생겼더만. 똑같이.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너 뭐야?
저 알바인데요?
야, 네가 알바는 이 게임 네가 직접 해보든지, 어?
이건 졸작이에요, 졸작. 이거 말고 진짜 명작은 어딨어? 지티에이 군대 투. 여기서는 군대 보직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애초에 이걸 하셨어야죠, 처음부터.
아, 저 알바가 투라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신빙성 있어 보이지? 어.
잠깐, 이걸 잊은 건 아니겠지.
또 모션 인식? 불안하다.
사장님! 이것도 빼먹으시면 어떡해요? 이 게임 세계 최초로 포디, 어, 포디, 포디 지원되는 거거든요.
어디? 불안한데. 묘해. 화나면서도 어깨춤을 멈출 수가 없어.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보병, 취사병, 군견병.
어? 아? 군견병? 오, 특이하다. 이거 해봐야지.
군견병을 선택하였습니다. 군견에게 개밥을 갖다 주십시오.
개밥은 군대까지 와가지고 개밥이나 먹이고 있고. 오오오, 오, 왜 짖어?
군견의 계급은 하사입니다. 군견에게 경례를 하십시오.
아, 무슨 개한테 경례를 하라고. 뭐 어떻게 하는데?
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
설마 또? 아이, 개한테, 이씨. 아이고, 개, 이씨.
성공하였습니다. 개밥이 맛이 없습니다.
아이, 개새끼 진짜 대충 처먹지, 씨. 아이. 어, 어.
하극상을 일으켰습니다.
아니, 개 때렸다고 무슨 하극상이야, 이.
너도 영창.
쟤 또 왜 맨날 나와, 씨.
늘었다 군생활.
영창,
이제, 이제 군견병 안 해. 취사병. 취사병 편하겠지? 아, 하, 아.
취사병, 취사장으로 가십시오. 삼백 인분의 밥을 하십시오.
삼백 인분.
삽.
뭔 놈의 밥을 삽으로 지네.
행보관이 특식을 부탁하였습니다. 커맨드를 입력하여 특제 군대리아를 만드십시오.
어, 이거 미니게임인가? 빵.
빵,
이게 패티? 가, 가공 샐러드.
패티, 가공 샐러드, 딸기잼,
이거, 이, 이게 딸기잼인가? 아니, 가만있어 봐. 이거 미역?
미역,
이거 맞아? 이거 먹어? 다시, 다시. 빵, 패티, 가공 샐러드, 딸기잼.
빵, 패티, 가공 샐러드, 딸기잼, 식.
소고환.
소고한, 아, 소고를 왜 넣어놨어?
행복안의 기력이 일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의외로 좋아하네. 너 외박.
외박증을 입수했습니다.
아싸, 외박.
세모 버튼을 누르면 다방 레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어, 다방레지. 얘 데리고 어딜 갈까?
영창 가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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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잘못했다고?
입수 보행 and 실외 탈모.
영창.
외박 나는데 뭐가 이렇게 엄격해? 뭐 남았더라? 어, 보병.
보병을 선택하였습니다. 오늘은 훈련 날입니다. 훈련을 받으십시오.
아, 왜 또 불안하게 오늘이 훈련 날이래.
보복 전진.
저 죽일 놈의 모션 인식. 편집 지난 다. 아유,
후방 보복.
알바 새끼 넌 죽었다. 이 새끼.
폭풍이 몰려옵니다.
이 게임 포디, 포디 지원되는 거거든요.
진정한 어디냐?
네, 이것도 가져가세요.
뭐 이거? 판초의? 방독면.
판초 우의를 입으십시오.
이러면서 게임을 해야 되냐, 씨.
지금부터 화생방 훈련을 시작합니다.
서, 설마.
Yes, yes, yes.
십 초 안에 방독면을 쓰십시오.
방독면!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실패하였습니다.
나 죽었어. 오늘 지티에이 군대 죽었어, 이 게임 깍 다 죽여버릴 거야. 뭐야? 해요? <laughs> 야, 이딴 게임이나 팔아먹으니까 문을 닫지 꼴 좋다. <laughs> 피씨방? 얼씨구. 아저씨, 납폐해가지고 가게 옮긴 거야? 어? 그 투 좋아하는 알바 어디 갔어?
일단 진, 진정하게, 어? 진정, 진정.
뭘 진정해 뭘?
게임이 재미없었다면 내가 다른 보상을 하겠.
어떻게 보상하려고? 어떻게?
우리 피씨방 이백 시간 무료 이용권을 주겠네. 이백 시간!
정말요?
그래.
지금 해도 돼, 돼요?
원하는 자리 어디든 앉아서 뭐든 마음에 드는 게임을 하게.
마스터크래프트, 리그 오브 전설의 레전드 뭐 이런 게임밖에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카스 투, 임진왜란. 어, 이거 재밌겠는데.
오, 배경이 임진왜란이야.
당신의 세력을 선택하십시오. 조선 의병, 왜군.
조선군 장비는 왜 이렇게 구려? 좀 찔리지만 왜군.
왜군을 선택하였습니다.
아리가또.
빅 시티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진주성 내 조선군을 소탕하십시오.
오, 빅 시티. 역시 에프피에스는 카스투야. <laughs> 조선군 좀 잡아볼까? 조선군 어딨어? 어딨어?
논개.
논개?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논개. 어우, 예쁜데. 어, 야, 어, 어, 어.
사망하였습니다.
아, 그래, 그래. 한국 사람이 왜 일본군을 해? 나 원래 처음부터 조선군 하려고 했었잖아.
조선 의병을 선택하였습니다. 빅 시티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왜군에게 빼앗긴 수원성을 탈환하십시오. 호미, 빠루, 짱돌,
무기가 뭐 이런 거밖에 없어. 어, 저기 외병, 외병, 외병. 어, 아직 나 못 봤어, 못 봤어.
있다요?
헤드샷.
아, 헤드샷. 오, 짱돌도 좋아. 오, 예.
시체의 무기를 주워 쓸 수 있습니다.
오, 예.
화승총.
드디어 총 얻었다. 오, 쟤 세 보이는데. 오, 빗나갔어, 빗나갔어. 오, 재장전, 재장전.
화승총을 재장전하려면 십 분이 소요됩니다.
뭔 장전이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아이 무슨 부순돌, 부순돌, 무슨. 우와.
사망하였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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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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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죽은 애를, 이, 아, 짜증나. 아이, 아이, 아이. 진짜.
아저씨,
너 게임 가게 알바.
이거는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온라인 게임이잖아요. 한 명보단 두 명. 두 명이서 해야지 진가가 발휘돼요.
아, 이, 이 알바가 둘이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또 믿음이 가냐. 그렇다면 자네가 나의 동료가 되어주겠나?
다시 빅 시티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왜병에게 붙잡힌 인질을 모두 구하십시오.
인질, 인질, 인질! 쟤네 앞에서 이 눌러요, 이. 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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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키.
오오오오.
헤드샷.
아, 인질을 죽이면 어떡해요?
나쁜 놈인 줄 알았지.
인질 구출.
아,
예! 아군의 사기가 상승하였습니다.
이 게임 좋다. 어? 아까 그
아, 제 만렙 유저예요. 어, 쟤 못 이겨요.
야, 못 이기는 게 어디서 게임에서 일제상용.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ありがとう.
아, 뭐, 아무리 만렙이라도 이래도 되는 거야?
지금이다, 지금!
받아라!
임요환?
아이, 고작 하는 것처럼 이렇게 짜증나게 하지? 저때 조종하고 있었어.
현피다.
게임상에서 이게 좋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Something on your mind?
김요한.
임요환.
오! 오! 나! 아! 안 돼!
한 번쯤 꼭 이기고 싶었는데.
총은 까야 제맛이지.
아, 전우여. 자네의 죽음은 절대 헛되지 않았다.
호미,
죽여버리겠다!
얘 갑자기 왜 이래? 어!
아!
어!
오! 조선의 한을 느껴봐라!
최후의 일격을 날리십시오.
원수는 내가 갚는다!
게임의 폭력성을 알아보기 위해 피씨방의 전원을 꺼봤습니다.
이 씨, 새끼!
보시다시피 게임에 중독된 손님들이 무척 폭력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새끼! 저, 아, 저, 아, 새끼! 아, 아, 아! 저런 저 게임! 다 나가. 저런 물질!
세상에.